자, 2022년 예비군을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러 왔습니다. 통지서가 날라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비군 받으러 가는데 저 안에서는 촬영 못할 거예요. 갔다 나와가지고 뭐 어땠는지 그런 거 후기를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아이래 머노 700m 또 산 쪽으로 올라가야 되네요. 또 그 계단 타고 막 옆으로 가가지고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아, 갈 길이 멀다. 오늘 날씨 개꾸진데 설마 막 취소되거나 하진 않겠지? 가는데 view가 아주 좋네요. 녹조 view. 그 예비군들의 소망이 있습니다. 비가 내리면 훈련을 안 하기 때문에 개꿀인데, 한번 기우제. 저기 멀리에 예비군 친구들이 보이거든요. 아, 진짜 걔 가기 싫어하는 표정 보입니다. 뒤에 보시는 것처럼 날씨가, 뭐야, 갑자기 밝아. 날씨가 진짜 개 안 좋아요. 어두워요. 비 올 것 같음. 자, 안녕하세요. 림림입니다. 아, 림림 할까? 아, 이름 좀 마음에 안 드는, 어째 림림입니다. 자, 군복 입고 이거 영상 찍으면은 이게 또 현행법상 걸리지 않나요? 그래서 군복 입고 하긴 그러니까 티모대위 모자 쓰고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니, 티모대위 모자 쓰고, 어쨌든 대위는 대위니까 이렇게 하고 얘기를 진행해 볼게요. 예비군을 마치고 제가 친구가 별로 없어가지고 바로 그냥 집에 들어왔거든요. 현재 5년차 예비군인데 학생 예비군으로 한 2년 꿀 빨고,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20년, 21년 온라인으로 대체해가지고 듣다 보니까 또 2년을 꿀을 빨았어요. 이번에는 뭐 가면 뭐 하지? 5년차인데? 막 이러고 갔는데 제가 9시에 입소를 해서 1시 되기 전에 마쳤어요. 한 12시 반? 그때부터 이제 끝내가지고 이제 퇴소하고 그렇게 하니까 뭐 1시쯤 되더라고요. 그 온라인 강의를 들은 것 때문에 20년도 2시간, 21년도 2시간, 총 4시간을 줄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총 4시간만 훈련을 했다 해야 되나? 어쨌든 그렇게 4시간만 딱 듣고 와서, 옛날에는 막 제가 이제 가면은 좀 개구리 군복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분들도 한 분, 한두 분? 아니, 한두 분이 아니라 좀 많았지 생각보다. 좀 있었는데 지금은 가니까 이제 다 디지털이더라고요. 5, 6년 차들만 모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 디지털이었어요. 또 뭐가 다른 점이 있었더라? 아, 방탄이나 이런 게 다 신빙이야. 그래서 냄새가 안 나요. 방탄 옛날에 그 알죠? 그 딱 이거 딱 이런 냄새 맡으면은 그냥 아, 그 개꾸진 냄새 막 나가지고 그 뭐 쓸 수가 없는 건데 이걸 써가지고 막 머리에서도 냄새 나는 것 같고 약간 그런 기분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제가 갔던 곳만 그럴 수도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사격 훈련은 다 했었고요. 구급법 한 개는 뭐 했더라? 뭐 목진지 그런 거 했었는데 일단 시청하는 걸로 대체해가지고 어쨌든 꿀을 좀 빨고 그러고 왔어요.
그거 말고는 또 뭐가 있나? 이번에 어쨌든 코로나가 조금 유행세를 다시 타고 있는데 어쨌든 이번 연도는 또 예비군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군부대를 또 들리니까 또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PX도 구경을 했고요. 그냥 딱 그 군대 냄새 있잖아요. 그거를 오랜만에 <laughs> 맡으니까 아주 정겹더라고요. 어쨌든 뭐 예비군에 대해서 별로 말할 게 많이 없네요. 이번에는 그냥 가서 하라는 거 하고 그러다 오니까 뭐 4시간 후딱 가가지고 그래도 오랜만에 가니까 재밌었어요. 그게 저의 느낀 점이네요. 솔직히 1, 2, 3, 4년 차는 잘 모르겠어요. 5년 차, 6년 차는 뭐 이런데 어쨌든 저도 이제 곧 민방위로 넘어가네요. 조금만 있으면. 얼마 안 남았다. 몇 살인지 추측하지 마시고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영상 요 정도만 하고 끊을게요. 안녕. 아 맞아. 그리고 가면은 그 코로나 때문에 신속 항원 검사를 다 합니다. 음성인 사람들만 다 훈련을 받을 수 있게 그렇게 다 해놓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코 몇 번 쑤시고 그러고 들어가가지고 훈련 잘 받고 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안녕.